시작했어요.
안녕하세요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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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거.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
밤하 민하.
안녕하세요.
색깔 괜찮아?
눈 아파요.
어, 뭐라고요? 등 차이?
등치 차이.
등치 차이.
오케이. 네.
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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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, 잠깐, 잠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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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뭐 그게 몸이 작다고 뭐 다 작은 것도 아니고, 뭐 마음씨가 작은 것도 아니잖아요.
무슨 소리 나는데?
어, 잠깐만, 이거 비지엠이 보통 이제 화장실 갈 때 나는 그런 소리 아닌가요?
그러니까요. 그 약간 일 호선 화장실.
네네. 이 소리는 하민이가 뭐 몸에 있는 무언가를, 에?
네. 에?
하민이 아직도 배출 중이고, 하민이가 좀 몸짓만큼 좀 길게 합니다.
아니에요.
네.
무슨 소리예요?
시원하게. 나는 할 일이 없어. 중간에 장난쳤어 내가.
밤비 엉덩이 이겼다! 아니야, 야, 잠깐만, 왜 꺼요? 와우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아까 twerking 할 때 콜즈 백삼십 명 됐었어요.
아, twerking 할 때요? 아, 아이고.
형, 그러면은 두 시간 동안 해야겠다.
나 twerking 맨날, 야, 일어나! 일어나!
오케이, 오케이. 이백 명.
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
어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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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미안, 미안, 미안. 어, 미안, 미안. 어. 예.
이거예요?
예. Nice! Let's go!
아, 이거지.
아!
아, 안 돼.
계속해!
오케이.
이거 무슨 방송이냐고요? 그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. 그냥 하는 거고요. 결혼하자고 그러시는데요. 이거 뭐.
바람 핀다고요?
저는 어때요, 오빠?
저는 어때요, 오빠?
아니, 목소리 뭐야?
나 따라할 수 있겠다. 저는 어때요, 오빠?
오!
어때?
너 아니야?
<laughs>
아니, 너무 커. 이 친구 짜증나게 그래. 왜 그래?
하지 않나요? 엄마한테 전화.
<laughs> 너구, 너구다님 감사합니다. 아, 나는 이런 게임은 지금 잘해. 어, 어, 이렇게 하다가, 어, 뭐야, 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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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뭐야?
아, 같았다.
<laughs> 야, 이게 뭐야?
<laughs> 잘한다. 거짓 방송.
아, 아, 야, 야, 야.
너무. 어?
아, 뭐야? 아!
아, 어.
야! 이게 어떻게 준 거야?
아니. 아, 이거 몇 번 해요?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
아, 애기 좋아해? 하민이는?
좋아요, 좋아요.
음.
여기 애기 있잖아요.
나가 애기라고?
애기.
너보다 지금 인생을.
내가 여자였으면 난 예준이 형이랑 결혼.
나도 예준이 형, 나도 예준이 형이랑 결혼할 거야.
형이랑 연애까지는 해볼 것 같아.
<laughs> 아, 연애만 하고 가볍게.
네. 네. 한 투투, 투투까지.
아, 이십이 일까지?
네.
백 일도 아니고?
<laughs> 네.
<laughs> 아, 저희 방송 계속 할게요.
저희 뭐, 네.
근데 뭐 굶어서 뭐 이렇게 뭐 말라 비틀어져도 괜찮다 하시, 하시면 그냥 할게요.
네, 그럼 할게요. 저희는. 네, 저희 이제 바로 해야 돼서 십만 원 보내셨다고요? 누구한테요?
누가 주신 거 같아. 감사, 감사, 몰라.
왜요? 그 도미 도미네이션? 그거?
도니, 도미테이션.
도미테이션.
어, 도미토리? 잘 편집해서 올려주신대.
<laughs> 제이팍의 Yesterday입니다. 많이 들어주세요.
Yesterday. Bye bye.